비트나인이라는 종목을 좀 들고 오신 것 같아요. 매수가 만 사천구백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예요 라고 하셨는데 아, 비트나인에서 좀 고민이 많으신 사연자인 것 같습니다. 과연 비트나인 지금 일 퍼센트대, 근데 바닥에서 좀 지지부진하는 이런 움직임들 어떻게 해야 될지 전문가님, 이 바닥 탈출은 좀 가능한 종목인가요?
네, 일단은 제가 어 이제 종목 상담을 이루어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종목 매매를 진행하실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꼭 드리고 여러분들 인지를 하시고 접근하셔야 되는데, 종목 상담이나 내가 매수를 하던 이제 가진 종목에 대해 대응을 할 때 내가 환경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네.
내가 직장을 다니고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 대해서 빠른 것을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이제 놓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투자자들 있죠. 이런 메이저 수급들이 없는 종목들, 개입이 없는 종목들, 개인 투자자들 위주로 돌아가는 그런 종목들 첫 번째. 그다음에 두 번째는 대부분 시가총액이 삼천억 미만, 뭐 예를 들면 천억 미만이라든지 어, 또 가격대를 얘기하면 일만 원 미만들의 종목들, 가벼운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게 급등을 할 수도 있고 급락을 할 수 있지만 변동성이 크다는 어, 이런 부분들을 주목을 하셔서 여러분 직장인들이 할 수 있는 종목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아 시간적인 나는 휴가를 받아서 충분히 지금 매매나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다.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이런 종목은 직장인 종목, 아 이런 종목은 어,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급등조도 이제 트레이딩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여러분이 나눠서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비트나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면은 비트나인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가 이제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국내 유일하게 그래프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 전문 기술 업체입니다. 네, 디지털 플랫폼 쪽에 쓰이는 데이터베이스를 어, 이런 기술력으로 납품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지금 최근에는 거래량도 없고 많이 이제 관심이 덜했지만 일월 달과 삼월 달에 이 종목이 많이 급등을 연출하고 신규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많이 이제 급등을 연출했는데 이 내용은 이제 대선 이슈였습니다. 대, 대선 이슈로 어 이제 그 지금의 현재 대통령이죠. 어, 대통령께서 이제 디지털 플랫폼화된 이런 이제 기술에 대해서 티에프를 가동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서 이제 테마로 엮여서 급등을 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당선이 끝나고 그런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메리트가 사라졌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 밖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이 차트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종목 소개를 했으니까 네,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삼월 이후에 거래량이 반짝하고 이때는 대선 시기였죠. 네, 그때 기대감으로 상승했지만 지금은 아무래도 거래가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네, 여기서 빠지진 않지만 오르지도 않는 네, 그런 종목이고 여, 여기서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될, 될 부분은 오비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오비브이 보조 지표를 좀 잘 보시고 기관 빨간색은 제가 이제 기관으로 설정을 했고 외국인은 파란색으로 설정했습니다. 여기 이제 검정색과 이 그래프가 동일하게 가는 것들. 네, 그 주체가 뭔지, 네, 수급의 주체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요 종목 비트나인을 보실 때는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부분이 그래프가 전혀 따라가지가 않고 있어요. 네, 따로 놀고 있죠. 네, 이거는 말 그대로 외국인하고 기관이 개입이 없다. 즉 개인 투자자들의 종목이다. 개인 투자자들의 종목이 무조건 안 오르냐? 그게 아니라 급등락이 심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 원, 그다음에 칠천삼백이십 원 이 박스권 안에서 네, 이 박스권 내에서만 한정된 움직임을 보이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만약에 지금 비중 이십 퍼센트로 가지고 있고 어, 여러분에게 만 사천구백 원, 이 분이 이제 만 사천구백 원에 이제 그 진입하셨던 이 기간이 아무래도 이 대선 때문에 아마 들어가셨는데 그때 매도나 이 정리를 못 하시면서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입장에선 비중 이십 퍼센트 상당히 좀 많을 수 있어서 어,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라도 반등이 나오면은 또는 다른 종목들이 수익이 나면 이 종목은 비중을 다운시키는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바람직하게 느껴집니다.
알겠습니다.
네.
비트나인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네.
잘 한번 전략 잡아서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